우리 몸속에는 우리와 함께 살아가는 동반자, 미생물이 있습니다. 그리고 몸속 미생물 생태계를 마이크로바이옴이라고 하죠. 지금부터 마이크로바이옴에 대해서 함께 알아볼까요? 장내 마이크로바이옴은 우리의 장 속에서 살고 있는 세균, 즉 장내 미생물의 집단을 말해요. 인간은 약 삼십조 개의 세포들로 구성되어 있는데 미생물의 개수는 무려 약 삼십팔조 개에 달하며 미생물들의 유전자는 인간의 유전자 개수의 백 배 이상, 무게로 치면 이백 그램이나 됩니다. 내 몸을 구성하는 세포보다 몸속 세균이 훨씬 더 많다는 사실, 놀랍지 않나요? 그렇다면 우리의 몸속에서 가장 많은 미생물이 모여있는 곳은 어디일까요? 바로 장입니다. 최근 장내 미생물에 대한 새로운 과학적 사실들이 밝혀지면서 장내 마이크로바이옴의 균형이 무엇보다 중요해지고 있는데요. 그 이유는 인간과 마이크로바이옴은 공생관계를 유지하기 때문이죠. 한 사람의 장 속에 서식처를 얻는 장내 미생물. 그렇다면 우리는 마이크로바이옴에서 어떤 도움을 얻을까요? 우리가 생존하기 위해 음식을 먹고 소화를 시키는 과정에서 생성될 수 있는 유해균. 장내 마이크로바이옴은 인간의 건강을 해치는 유해균들의 증식을 억제하고 유익균들이 우위를 차지할 수 있도록 균형 잡힌 장내 환경을 만들어줍니다. 이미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프로바이오틱스도 유익균에 포함되죠. 장내 마이크로바이옴은 크게 유익균, 유해균, 중간균으로 나뉘는데 장내 유익균과 유해균의 황금 비율은 팔십오 대 십오입니다. 장내 미생물은 인체의 대사, 영양, 면역, 신경 등과 연결되어 있어 장내 미생물의 균형이 깨져 유해균이 다시 우세하게 되면 비만, 당뇨, 과민성 대장증후군 등 다양한 질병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우리 건강을 위해 매우 중요한 마이크로바이옴. 급박하게 변화하고 있는 우리의 식습관은 좋은 균들로 구성된 장내 마이크로바이옴 환경을 위협하고 변화시키고 있죠. 그렇다면 장내 마이크로바이옴을 좋은 방향으로 바꿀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? 바로 유익균을 늘리고 유해균을 줄이는 프로바이오틱스 섭취와 마이크로바이옴의 먹이가 되는 식이섬유 위주의 식습관이 중요하죠. 모든 병은 장에서 시작된다. 질병 없는 건강한 삶을 위해 장 건강의 가장 기초, 장내 미생물 균형을 지켜주세요.
아직도 고민 중인가요? 선택의 기준은 과학적으로 검증된 SCI 논문을 보유한 팔 종의 프로바이오틱스. 다양한 국제인증을 통해 검증된 품질과 안전성. 하나의 캡슐에 담긴 백억 씨에프유 프로바이오틱스. 특허받은 사중 코팅 기술로 살아서 장까지 도달하는 우수한 생존력과 장 부착력. 모두의 장 건강을 위한 평생 파트너, 애터미 SCI 마이크로바이옴.